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출고 차량은 저희 시골집 어, 옆에 옆에 계신 동네 어르신분께서 어, 아드님 또 초보구에서 출퇴근 용도로 저렴한 걸 찾으셔서 지난 앞전에 목포에서 가져온 sm5를 출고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믿는 분께 뭐 많은 서비스와 많은 혜택을 드린다고 노력을 하는데요. 어, 이분은 당연히 저희 동네 어르신이고 옆집이다 보니까 제가 또 저렴한 가격에 좋은 차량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금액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상사 부대 비용이나 이전비나 내지는 수수료를 따지면 배보다 배꼽이 크다. 그래서 그런 비용을 안 받고 잘 해드릴 수 있다고 노력을 한다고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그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어, 돈 오십만 원, 돈 백만 원 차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차량을 잘못 팔면 이게 사람이 신뢰들도 있고 또 사람을 잃게 되거든요. 근데 이 고객님께서는 저한테 벌써 두 번째 구매를 해 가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믿고 구매하신 분께는 보다 항상 좋은 혜택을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어, 일주일 전쯤에 그런 영상을 올렸습니다. 친구야 고맙다. 그러니까 친구가 저한테 차를 사서 고마운 게 아니라 절 믿고 와줬기 때문에 고마운 겁니다. 그래서 요 고객님도 동네 어르신인데 이렇게 아드님하고 와서 동네 이웃이지만 그래도 믿고 저한테 구매해 주셨기 때문에 그 차량을 금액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잘 해드렸다고 노력을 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어 이거 타고 가시면 돼 이제. 말씀드렸듯이 예, 동네 어르신 아버님 아드님 네 이렇게 해드렸고요. 어 아니요, 얼굴은 그냥 이거 안 나와요. <laughs> 그래서 뭐 따로 이렇게 뭐 안녕하시는데 저보다는 또 두 살도 많으십니다. 학교는 같이 안 나왔는데 두 달 많으시다고 했나요? 마흔네 살이라고 하셨나요?
어.
여섯, 네 살 많으시구나. 어디 가시려고 이제?
난 지하 이 층에 있어, 내 차.
같이 타고 내려가시면 되죠. 예, 예.
어, 같이 타고.
나가는 출구가 어디예요?
출구 이렇게 도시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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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어, 어, 이, 요 길로?
어, 요렇게, 요렇게.
앞으로. 그, 아니죠.
이쪽으로 나가면
요, 요쪽으로 이렇게.
아, 여기로.
요쪽으로 네.
그럼 이렇게 돌이야?
네. 아니 여기로 나가신 거죠. 이렇게 후진해서. 예.
어, 끝에서.
예.
어. 아, 내가 운전해봐, 그럼.
그래도 그래도 어떻게 믿고 저한테만 차 사셔서.
어, 또 올 거야.
예. 또 올 거예요?
몇 년 안 가서, 뭐 얼마 안 가서 또 올 거야.
<laughs> 얼굴은 안 나오셔요. 가셔요? 네.
예, 그래, 그래.
네.
그래, 고마워.
들어가세요, 아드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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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네 분이다 보니까 이런 유튜브도 얘기하기도 그렇고 해서 이렇게 살짝 영상 맛보기만 찍어드리고요. 믿고 이제 구매해 주시니까 감사해서 또 이렇게 제가 뭐 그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오늘의 출고 차량은 어 육십팔 로에 일일공육, 차가 비싸고 싸고를 떠나서 믿고 구매해 주신 동네 이웃분께 또 이렇게 운전 연습 겸 아들 이렇게 사준다고 하셔서 또 제 딴에는 또 잘 해드렸습니다. 가격은 뭐 이백만 원밖에 안 되시지만 좋은 차 잘 타시고 앞으로도 나중에 또 저한테 좋은 차를 사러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이었고요. 참고로 그 토요일날 사전 광고 나갔던 차량 세 대 중에 두 대가 지금 계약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그 차량도 믿고 구매해주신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제가 잘 준비해서 상품화 과정 고쳐서 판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